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병신년에 태어나서 갑오월 무오일 시는 불명 모릅니다. 여섯 자 삼 주만 가지고 해설해 봅니다. 어, 목이 하나, 화가 세 개, 토가 하나, 금이 하나, 수가 없습니다. 아, 이제 시에 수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이 사주는 아주 유명한 뉴스 앵커 손석희 씨 사주입니다. 근데 손석희 씨가 지금 인터넷 뉴스를 보면은 사기 지금 일 번으로 지금 나오네요. 그게 다름이 아니고 어떤 뭐 기자를 뭐 폭행했다는 그런 기자, 기사가 올라와서 그런데, 어, 손석희 씨는 그냥 손으로 밀침했다고 그러고 상대방은 맞았다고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데, 그래서 운이 어떤가 이제 좀 살펴봤습니다만은 이제 지금 대운이, 어, 이분이 이제 육십세 살, 어, 육십세 살 되, 되는 사람인데, 에, 이제 육십네 살 됐는데요. 경자대운을 살고 있습니다. 지금 경자대운. 근데 경자대운이 많이 나쁩니다. 경자대운이. 경자대운이 지금 자오충을, 자오충을 하니까 문서에 흉이 있어서 문서 깨진다. 손재수가 있다. 아, 구설수가 있어서 관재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운이, 경자운이 상당히 나쁜데, 이 사람이 이제 몇 년 전부터 제이티, 제이티비씨 그 뉴스 사장을 맡아서, 어, 그 상당히 혁혁한 공을 세워서 지금 메이커가 일 위죠. 지금 신영독 언론사에서 일 위입니다. 지금 가장 그 영향력을, 옛날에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이런 사람이 있는데 지금 제이티비씨가 압도, 압도적으로, 압도적으로 일 위입니다. 근데 손석희 씨 이제 공이 커서, 어, 지난번에, 어, 사장으로 지금 제이티비씨 전체 사장으로 지금 승진됐어요. 원래는 이제 뉴스만 담당 사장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중앙일보도 그 조중동으로 끼어가지고 진보 계통에서는 상당히 안 보는 거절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제이티비씨는 많이 이제 방송국에서 활동을 많이 해서, 어, 상당히 이제 좋아졌죠, 이미지가. 어, 조선일보나 조선티비는 지금도 상당히 뭐 보수인들 아니고는 안 보는 그런 입장이고 말이 많듯이, 근데 제이티비씨는 많이 이제 진보 쪽으로 믿을만하다, 보도가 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경자가, 경자운은 상당히 문제가 있는 사주다. 경자운은 자오충을 하니까, 자오충을 두 번 하니까 문서가 깨진다. 또 여자예요. 이때 이제 잘못하면 이제 부부간에도 깨지는 겁니다. 원래 부부간에 깨지면은 이제 문서가 깨지는 거니까 이혼하는 거죠. 갑경충하니까 관재수가 있다. 아랫사람을 조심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상당히 이제 파동이 있는 것 같고, 내가 지난번에도 한번 이제 유튜브에 올린 일이 있습니다만 오늘 이제 간단하게 올리는데, 그래서 이렇게 나쁘니까 문제가 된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좀 올려봅니다만은, 예, 그래서 그 경자 대운이 상당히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 좋고 나쁨이 있다. 예, 사장까지 승진하고도 좋았죠. 이제 근데 다른 학문으로 보니까 문제가 더 많습니다. 다른 학문으로 보니까, 아, 이 학문으로 보니까 다분히 문제가 돼서 이 십이월 달에 문제가 상당히 되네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지금 현재 십이월 달이니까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여기고 금년에 여기고, 그래서 이게 연속으로 지금 안 좋아요. 이분이 연속으로 안 좋아서, 그러면 이거 오자는 뭐냐, 운세가 오자는 첫째는 놀램이에요. 놀램. 아주 놀래는 일이 생긴다. 건강, 사고, 가격한 행동이 생긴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해라는 것은 이제 해라는 것은 중후, 폭행, 상해, 건강이 문제가 되고, 원진이라는 것은 어, 나무, 남하고 갈등이 생긴다. 어, 억울하다. 건강이 문제다. 근심이 있다 그럽니다. 그 일 번이 연속으로 들어오는 것은 이제 일 번은 가까운 사람하고 배신한다, 이별한다, 사람 조심해라, 건강 조심해라, 이렇게 연속으로 그래요. 그리고 이제 이천십팔 년 운세가 이거 이제 팔 번인데, 팔 번이 손해수, 사기, 어, 금전거래, 신용불량, 건강 이런 것을 조심하라는 겁니다. 이것도 상대방이 또 그 시비를 걸고 뭐 소송을 하고 또, 또 난리를 쳤으니까 뭐 변호사라도 선임하려면 돈이 많이 들어가고 그렇죠. 뭐 자기 또 잘했든 못했든 자기 명예가 또 손상되고, 그래서 이 십이월 달에는 우선 근본적으로 놀라는 일이 생긴다. 남하고 시비가 걸린다. 손재수가 생긴다. 근심 걱정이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운이 상당히 좀 나쁜 편이다. 그런데 한 달짜리가 보니까 십이월 달이 상당히 나쁜 달인데 딱 지금 그렇게 찝힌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원체 손석희 씨가 솔직하게 냉정하게 또 어떤 사건이 있으면 추적을 끝까지 해가지고 시원하게 답변을 하잖아요. 어, 기자들이 나와서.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이 아, 이, 이 방송국 믿을만하다. 속 시원하게 파헤친다. 아, 전반적으로 그런 식이다 보니까 제이티비씨가 이제 히트를 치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어, 손석희 씨가 바른 말을 한다는 식으로 지금 제이티비씨가 인기고, 나머지 직원들, 기자들도 따라서 또 잘하는 거예요.
에, 딴 방송에서 그렇게까지 시원하게 못하는 거예요. 근데 에, 지난번에 언론사 선거할 때 엠비씨, 케이비에스, 문화방송 이런 사람들이 세 개 합쳐서 그 여론조사를 했는데, 에, 그거를 발표를 같이 했다 해가지고 소송을 했던데 전번에 보니까 무죄로 나왔더라고요. 무죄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 다행인 걸로 보고, 어, 손석희 씨가 계속 지금 이런 일 저런 일로 지금 소송을 당하고 또 한나라당에서도 안 좋게 보고 아주 안 좋게 보죠. 한나라당에서는. 그래서 한국당에서는. 그래서 이런 점 저런 점 있는데 어쨌든 솔직하게 사실 보도, 중립성, 원칙을 보도한다. 그런 측면에서는 대한민국 메이커에서는 지금 신용도가 일 위입니다. 그래서 갖가지 상을, 언론계에서 갖가지 상을 지금 휩쓸고 있는 입장이죠. 그래서 전 직원들이 자부심을 느끼고, 어, 그렇게 잘 나가는데 오늘 느닷없이 손석희 사장이 지금 문제가 됐다고 하니까 어, 운세를 한번 봤더니, 예, 운이 여전히 이렇게 운이 나쁜 거예요. 그래서 놀라는 이 사건이 있었다. 뭐 대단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뉴스가 이리, 이리 보다 보니까 대단한 거 있고, 잘못하면은 또 앵커를 바꾸는 경우도 있죠. 또 회사에서 바꿀 수도 있는데 뭐 그 사람 때린 것 같지는 않은데 이제 검찰 조사, 경찰 조사를 한다고 하니까 봐야 되는데, 음, 그래서 운이 깜짝 놀래는 그런 달이었는데 진짜 놀래는 사건이 생겼다. 어, 이런 측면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